얼마냐면 3억 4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유찰이 돼 있는데요. 시세 차익이 못해도 8천만 원에서 1억은 나지 않을까 싶어요. 아파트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이 바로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아파트인데 왜 숲속에 있느냐? 바로 이 물건의 특징이 있기 때문인데요. 북한산 둘레길에 지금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심지어 아파트에서도 문만 열면 이렇게 둘레길을 걸어갈 수 있는 곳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서 많은 주민분들이 이곳에서 산책도 하시고 할 수 있는 독특한 아파트입니다. 자, 서울의 아파트 평균 가격이 피디님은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10억을 줘도 못 살 것 같은 가격이.
그렇죠? 실제 서울의 평균 아파트가 10억을 넘어간 지도 이제 꽤 오래됐습니다. 그러면 서울의 30평대 아파트가 10억 이하면은 거의 평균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인데, 오늘 물건은요, 서울의 빌라 가격으로도 30평대 아파트를 도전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게다가 시세 대비 유찰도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꼼꼼히 잘 살펴보시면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나온 곳은 서대문구 홍은동에 나와 있습니다. 서대문구에서는 사실 광화문까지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홍제동이 메인이긴 한데요. 홍은동은 아무래도 안쪽으로 좀 들어와 있습니다. 북한산 자락에 이제 들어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적으로 조금 저렴한 편이고, 바로 옆에 보면 서대문 센트럴 아이파크라는 신축 아파트가 있고 800세대가 넘는데요. 이것도 재개발을 통해서 올라왔는데 25년 6월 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바로 옆에 보면 또 빌라 단지들이 있는데 이것도 재개발 신속통합기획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열심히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홍은동 일대의 오래된 주택가들도 새로운 신축 아파트로 들어서게 되면 이곳의 인프라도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과 관련된 아파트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너무 싸요. 놀랄 정도로 저렴한 아파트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자 한번 방문을 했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아파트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면 여기에 문을 열자마자 바로 이렇게 북한산 자락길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만큼 숲세권인 아파트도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아파트인지 한번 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조금 나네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 아파트는 지금 30년 정도 된 오래된 아파트인데요. 95년도에 지어졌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축 아파트보다는 저렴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수리가 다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 물건도 수리가 됐는지 체크를 해보기 전에 이 아파트의 특징들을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가 체크를 먼저 해봐야 되겠죠.
아파트 재개발에 대한 말이 나오고 거기가 이제 지어지고 거기가 값이 올라간다고 하면은 여기도 그 영향을 받.
네. 당연히 영향을 받죠. 왜냐하면 신축 아파트가 올라오면 가격이 비싸겠죠. 너무 비싸 하면서 조금 더 저렴한 아파트는 없을까 하면서 돌아가는 풍선 효과가 이뤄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한테도 당연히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가. 지금 주변에 재개발을 통해서 올라간 아파트들이 좀 많다, 신축 아파트가 둘러싸여 있다, 그러면 우리 아파트도 좋은 아파트입니다. 네. 자, 아파트에서 임장을 오시거나 시세 조사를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번에 베란다 그 샤시 말씀하신.
샤시, 그렇죠. 맞아요. 샤시를 보면 이게 교체가 됐는지 안 되는지를 통해서 유추도 해볼 수 있다. 수리 유무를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아파트에서 시세 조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빌라보다는 훨씬 더 쉽고 명확합니다. 대신 디테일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면 아파트의 같은 동이라 하더라도 향이 다를 때도 있어요. 남향이고 어떤 거는 동향이고 또 어떤 거는 중간층 로얄층일 때도 있고 저층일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로얄동이 있고 아닌 동도 있고, 이렇게 개별적인 요소들까지 우리가 디테일하게 조사를 조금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 아파트에 대한 명확한 시세를 확인하고 그에 맞는 입찰가를 산정할 수가 있게 되겠죠. 사실 이거는 빌라가 됐든 아파트가 됐든 다가구가 됐든 어떤 물건에 대해서도 다 통용되는 이야기인데, 특히나 아파트는 여러분들이 시세 조사는 쉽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놓치시면 잘못하면 입찰가 산정이 흔들리게 되고 폐차를 자주 하는 경험을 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벌써 우리 물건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외관의 샤시를 한번 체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은 202호인데요. 소유주가 거주하시기 때문에 임차인분은 안 계세요. 자, 그런데 샤시를 보니까 어떤 샤시죠? 저기를 바로 알루미늄 샤시라고 하는데 요새는 하얀색 샤시로 해가지고 하이 샤시라고 부릅니다. 바로 위층 볼까요? 바로 위에 3층을 보니까 하얀색 샤시로 지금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저기 같은 경우에는 샤시까지 수리가 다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 수리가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우리 물건은 외부 샤시는 수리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안에 무조건 수리가 안 돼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무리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30년 된 아파트인데 한 번도 수리를 안 했을 경우는 거의 웬만하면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물건의 특징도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 아파트는 많은 대단지 아파트는 아닙니다. 488세대의 중소형 단지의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대단지 아파트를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아파트로 수익을 내려면 대단지 아파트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중소형 단지의 아파트도 괜찮고요. 그리고 연식이 조금 있는 아파트를 도전하셔도 수익은 충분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파트 물건 검색을 하실 때 너무 신축, 그리고 너무 큰 대단지, 거래량도 너무 많은 거, 이런 것들을 도전하시기보다는 약간의 흠이 있는 거를 도전하시는 게 오히려 수익 구간을 넓힐 수 있는 하나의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시세 차익대로 판매를 했을 때의 경우를 말씀해 주시면
그렇죠. 시세 차익대로 판매를 했을 때인데 아무래도 이런 아파트들은 인기가 조금 덜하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제가 아까 서울의 평균 30평대 아파트 평균 가격이 얼마라고 했죠?
10억이 넘어간다고.
그렇죠. 10억이 넘어갑니다. 그러면 피디님이 생각했을 때 이 아파트 얼마 정도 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얼마냐면 3억 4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유찰이 돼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물건을 바로 보여드리려고 달려와 봤습니다. 2024타경 60502번이고요. 서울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자, 건물 면적은 25.6평이고요. 감정가 5억 3천인데 현재 최저가 두 번 유찰돼서 3억 4천2백까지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시기 때문에 권리 분석상 이상이 전혀 없고요. 모든 등기상 권리는 소멸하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현재 5월달에 입찰하는데 3억 4,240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이 아파트에 전세를 들어갈 때 전세가는 얼마나 할까요?
그래도 빌라보단 비쌀 거 아니에요?
빌라보단 비싸죠.
3억 이상은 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3억 5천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최저가 3억 4천이란 말은 전세가보다도 싸게 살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굉장히 저렴하고 이 정도의 가격에 도전할 수 있는 아파트가 웬만하면 없거든요. 거래도 꽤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단지수가 500세대가 채 안 되는데 이 정도 거래량이면 충분히 거래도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디님, 아파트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저번에 말씀해 주셨는데 시세조사.
네. 네.
아, 근데 시세조사는 하기가 쉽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죠.
정보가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네.
주차랑 쾌적함?
네. 주차랑 쾌적함.
네.
네, 아파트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타이밍과 가격입니다.
아, 타이밍과 가격이에요?
<laughs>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고 어떤 타이밍에 파느냐, 그리고 얼마나 싸게 샀느냐, 이게 깡패인 거예요. 깡패. 시세 차익이 못해도 8천만 원에서 1억은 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부터는 안에 들어가서 우리 현관문 앞까지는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까지 왔는데요. 여기 보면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입구도 있습니다. 자, 보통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주차장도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편함 한번 살펴보면 전혀 쌓인 게 없이 깔끔하게 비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기 우리가 2층이라서 바로 여기거든요. 네, 바로 계단만 올라가면 돼서 엘리베이터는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 아파트 지금 보니까 여기 한번 와보시겠어요? 지금 아파트의 엘리베이터가 30년 된 아파트인데 엘리베이터가 어때 보이세요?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네.
그래서 이 물건은 아마 아파트 엘리베이터도 교체가 이루어졌을 것이다. 전혀 30년 된 것처럼 보이지 않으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창문도 있고, 그쵸? 굉장히 밝은 것 같아요. 자, 여기 우와.
벌써 도착했네요.
네, 벌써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도어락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기도 한번 살펴보면 도어락이 좀 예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물건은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지만 내부 수리는 어느 정도 이루어졌을 수 있겠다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저희가 소유주가 사시는 물건이다 보니까 우리가 여쭤보긴 좀 그래서 여기까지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또 보면 전기 계량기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실제 거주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왔으니까 주차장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겠죠? 자, 요새는 차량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주차 대수도 굉장히 넉넉하면 좋겠지만, 오, 좀 울리네요, 소리가. 자, 이 아파트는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주차장도 대수가 조금 부족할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일단 체크를 먼저 해볼까요? 지하 주차장 보니까 지금 빈 자리들이 몇 군데가 있긴 한데 지금 시간대가 낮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차량들이 조금 많이 주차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보면 주차장에 지금 대수가 부족하다 보니까 주차 면적 구간이 아닌 곳에도 주차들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아파트 경매를 할 때도 대단지 아파트에 로얄동, 로얄층, 그 다음에 거래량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도전하시는데, 저는 약간 흠이 있으면서 수익이 많이 나는 물건들을 도전하거든요. 시세대로만 매도한다고 하더라도 시세 차익이 수천만 원은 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물건을 검색하는 전략을 몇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감정가 대비 2번 정도 유찰된 물건을 본다. 세대수가 500세대 미만인 거를 본다. 그리고 거래량은 한 달에 한 건에서 두 건 정도가 꾸준히 되는 거래량을 체크한다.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체크만 하신다 하더라도 남들과 다른 경쟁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아파트가 바로 그런 아파트인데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시세가 5억 1천인데 현재 1억 6천이나 유찰이 돼서 지금 현재 3억 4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매도로 도전하시는 것도 괜찮고 저렴하게만 받는다면 전세를 껴놓고 우리가 2년 정도 보유하면서 가져가는 것도 소액으로 아파트 투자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경매라는 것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기술과 스킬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시세조사를 디테일하게 하느냐, 그리고 입찰가는 어떻게 잡느냐, 물건은 어떤 게 돈이 되는 물건인지 찾느냐, 이런 스킬들이 필요한데 그런 스킬들을 저희가 딱쉬운 경매에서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하는 아파트 경매가 아니라 남들이 잘 도전하지 않으면서 시세 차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아파트 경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딱쉬운 경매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